이 제품은 호그와트 레거시라는 게임으로 해리포터의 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닌텐도 스위치용 제품입니다. 이 게임은 플레이어들에게 영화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스토리 구성이 탄탄하여 게임을 진행하면서 호그와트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게임을 티비나 모니터에 연결하면 느낄 수 있는 몰입감과 감동은 닌텐도의 작은 화면에서는 느낄 수 없는 것이죠. 또한 게임을 즐기는 동안 프레임 드랍이 발생할 수 있지만 그런 부분을 감안하고도 게임을 즐기는 매력이 있습니다. 해리포터를 좋아하는 팬이라면 꼭 해보아야 할 게임이며 호그와트나 호그스미드를 구경하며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요소가 가득합니다. 게임을 통해 해리포터의 세계에 빠져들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는 닌텐도 스위치 사용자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잇 테이크 투 게임 타이틀로 둘이서 협동하여 즐길 수 있는 최고의 게임 중 하나입니다. 이 게임은 가족, 연인, 친구 누구와도 함께 즐길 수 있어요. 게임을 즐길 때는 조이컨트롤러 추가 구매가 필요하며 무료 온라인 협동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게임의 스토리는 흥미진진하고 미션도 다양하여 협동 플레이를 통해 더욱 즐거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게임의 난이도는 어렵지 않아 게임에 소질이 없는 분들도 즐길 수 있으며 중간 난이도로 둘이서 협동하여 깰 수 있는 미션들이 많아요. 스토리 탄탄하고 협동 게임으로서 최고의 게임이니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게임칩 비용이 아깝지 않을 만큼 즐거운 경험을 선사해줍니다. 동생과 함께 게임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닌텐도 스위치용 원피스 해적무쌍 사 한글판으로 다양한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리뷰를 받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원피스를 사랑하는 이들에게는 지루할 틈이 없는 즐거운 경험을 안겨줍니다. 게임 내 스토리는 원피스의 다양한 에피소드를 담아내어 플레이어들에게 그동안의 원피스 이야기를 상기시키며 게임을 즐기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또한 이 인 플레이가 가능하고 자막이 작은 것을 제외하면 그래픽과 게임 플레이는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게임을 즐기는 동안 시간 제한 없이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어 스트레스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즐기기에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게임은 원피스 팬이라면 꼭 경험해봐야 할 작품으로 즐거움과 만족감을 안겨줄 것입니다. 이 제품인 닌텐도 스위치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은 그래픽이 아름답고 동화풍으로 특징 지닌 게임으로 스토리와 그래픽이 훌륭하여 어른과 아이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임의 조작키가 간단하여 초등생도 쉽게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능력과 메인 챌린지를 통해 지루함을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게임의 다양성과 재미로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명작으로 퀘스트의 다양성과 협동 플레이의 부재가 유일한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이 게임은 기대 이상의 재미와 만족을 선사하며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새로운 세계에 빠져들고 함께하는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사용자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제품으로 구매를 고려 중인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